자, 백오 번 F'하고 F는 초점이죠. 타원식이고 문제에서는 F' A, B의 둘레의 길이가 이십이다. 그런데 단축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F' A, F 이 두 개가 두 초점에서 타원 이의 점의 거리의 합이죠. 이 거리 합은 일정하다고 했습니다. 여기를 P, 여기를 Q라고 하면 P 플러스 Q는 장축, 초점이 지금 X축에 있으니까 이에이가 되는 거죠. 근데 지금 피큐 이 길이의 합하고 여기 또 길이 합이 같죠. 그래서 즉 둘레의 길이 이십은 이 합이 두 개가 있는 거니까 사에이가 되겠죠. 그래서 A는 오가 된다. 그러면 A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이 구죠. 초점이니까. 그러면 이십오 마이너스 B의 제곱은 구가 돼서 B의 제곱은 십육이 된다. 그러면 단축의 길이는 이비니까 팔이 되겠죠. 자, 백육 번 영 콤마 일을 지나는 직선이 타원과 만나는 두 점을 에이비라고 하자. 그런데 타원을 보면 자, 팔보다 구가 더 크니까 초점은 Y축에 있고 B의 제곱에서 A제곱을 빼면 일이니까 지금 같죠. 즉 영 콤마 일은 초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타원이 이렇게 조금 위쪽으로 되어 있는 타원이라고 하면 여기 영 콤마 일이 초점인데 이 영 콤마 일이 지나는 직선이 만나는 점, 여기를 에이비라고 하자. 그리고 여기 보면 C, C도 초점이 되는 거죠. 마이너스 일. 그래서 에이비씨 이렇게 했을 때 이 에이비씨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는 건 결국 이 초점과 포물선 있는 점, 초점과 포물선 있는 점, 요 위에 있는 문제랑 비슷한 거죠. 그래서 장축의 길이의 두 배, 장축의 길이의 두 배. 그래서 B의 제곱이 구니까 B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고 이제 양수죠. 길이니까. 그러면 이비는 육이다. 그런데 이게 두 개죠. 그래서 사비는 십이다. 그래서 이렇게 나오겠죠. 자, 십칠 번, 아, 백칠 번이네요. 어, 좀 그림이 복잡해 보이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문제를 보면 F', F 이렇게 있고 초점이죠. 자, 이런 타원식이 있는데 초점 X축이 있으니까 백에서 삼십육을 빼면 육십사, 즉 C의 제곱은 육십사다.
C는 플러스 마이너스 육이다. 이렇게 돼 있고, 지금 이 원, 여기 이 원이죠. 이 원의 교점을 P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원의 이 중점, 그러니까 이 중심이죠. 중심이 마이너스 팔, 영 이렇게 되네요. 어, 여기는 지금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육이 아니고 플러스 마이너스 팔이 돼야 되겠죠. 팔, 팔이 육십사니까. 그래서 결국에는 F'이 초점, 이 중심이 초점이 된다. 그래서 문제에서는 피에프 곱하기 피에프 프라임. 그런데 이 원이 반지름이니까 여기는 삼이죠. 삼. 그러면 여기는 장축의 길이 합해서 삼을 뺀 것. 그러면 백이니까 이십에서 삼을 뺀 십칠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오십일이 된다. 그래서 이 초점과 원의 중심이 일치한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백팔 번 이십오분의 x제곱 플러스 구분의 y제곱은 일. 이게 초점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초점은 이십오에서 구 빼면 십육이니까 마이너스 사, 얘가 사 이렇게 되겠죠. 어, 직사각형이다. 그러면 직사각형이 수직이라는 거네요. 수직. 그럼 내가 여기 길이를 P, 여기 길이를 Q라고 하면 일단 P 플러스 Q는 장축의 길이니까 이의 이죠. 그래서 십이 되고, 그 다음에 직사각형이라고 했으니까 P제곱 플러스 Q의 제곱은 F'F의 제곱이죠. 그러면 초점은 마이너스하고 사니까 팔이네요. 팔, 팔에 육십사가 되겠죠. 그러면 P 플러스 Q의 제곱 마이너스 이피큐가 P의 제곱 플러스 Q의 제곱이 되니까 백 빼기 이피큐는 육십사다. 이피큐는 삼십육이다. 피큐는 열여덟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열여덟 이렇게 나오겠네요.